우리 동네 케밥 box. 가격도 저렴하고 아이들이 좋아해서 가끔 간식으로 사다 준답니다. 오랜만에 사다 줬더니 이 녀석 너무 좋아합니다. 자기가 먹방을 찍겠다네요.
엄마 케밥 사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 케밥은 저희 엄마가 사준 거예요. 진짜 맛있어 보여요. 한번 빼볼게요. 와, 여기 안에 토마토랑 고기랑 토마토가 들어있네요. 양배추도 있고 마늘도 있고 제일 밑에는 감자튀김이랑 뭐뭐가 잔뜩 들어있어요. 케밥 먹방을 보여드립니다. 양배추랑 고기가 들어있네요. 토마토도 들어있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제일 밑에는 감자가 있어요. 감자튀김. 감자튀김이 안에 있는데 이거 붙었네. 잠깐만요. 이거 좀 빼고요. 끼어서요. 그렇죠. 뺐다.
고기 보여줘.
알았어. 이게 고기입니다.
와, 맛있어요?
네. 저희 엄마가 지금 여기 감자튀김도 있어요. 냠냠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선 많이 먹어?
네.